십육 절 말씀 같이 기도하고 말씀 읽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심히 부족하고 연약한 인생들을 주께서 사랑하시고 긍휼의 품 안에 항상 두시고 오늘 새벽도 이만큼 건강을 주시고 작은 믿음을 주시고 또 교회를 주셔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여 새벽 예배의 단을 쌓고 혹은 가정에서 깨어 함께 마음을 모두어 새벽 예배의 단을 하나님께 쌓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늘 돌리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말씀을 조금 읽고 묵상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친히 주신 말씀을 한 부분 조금 읽고 묵상하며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하시고 죄짓지 않도록 힘을 주시고 땅에 헛된 것을 구하지 않고 하늘에 존귀한 것을 구하며 하나님의 뜻을 좇아서 주님 살게 하여 주시고 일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또 우리 모든 교우들 다 사랑하소서. 이 어려운 때 주님 전염병이 창궐한 때에도 지켜주시고 아버지 그 어떠한 형편처지에서도 낭망하지 않고 하나님 중심으로만 살고 믿음으로만 살고 순종으로만 살게 하여 주시고 혹 부족과 연약이 있을 때는 지체치 말고 주 어린 양의 보혈의 샘에 나아가 씻음받게 하여 주시고 고백하며 결심하며 아버지 더욱 분발하며 살게 하여 주시고 또 삶의 모든 현장에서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주시고 지혜와 힘을 주시고 아버지 공급하시는 은혜를 주셔서 몸의 건강을 주시고 경제의 필요를 채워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삶은 여기에 있지 않고 주님 내세에 있고 주의 예비하신 천국에 있음을 확신하고 소망하고 아버지 하나님 담대히 살아가는 하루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의 몸의 건강이나 죽음을 염려하지 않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모든 것을 의탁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주님, 우리뿐 아니라 만국교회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주의 이름을 진실이 부르는 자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 이 나라를 또 온 세계를 불쌍히 여겨주시사 이 재앙으로부터 속히 벗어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되 주님 주의 기뻐하시는 뜻을 다 이루시기를 심히 소원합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소원합니다. 미천하고 무익한 종에게 주의 귀한 말씀을 조금 증거할 힘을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헌금하는 심령도 받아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수술을 앞두고 있는 이도 있사오니 심령의 평안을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마가복음 십 장 일 절부터 십육 절 말씀. 이혼과 겸손에 대해서 말씀하신 말씀입니다. 일 절 보십시오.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 유대 지경과 요단강 건너편으로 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다시 전례대로, 전례대로라는 전에 하시던 대로, 전에 하시던 대로 가르치시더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묻되 사람이 아내를 내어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전례대로 가르치더니 예수님의 사역은 주로 가르치시는 사역이었습니다. 때때로 사람들은 궁금한 것들에 대해 자유로이 질문하였던 것 같습니다. 본문의 경우에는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시험하고 비난거리를 찾기 위해 질문하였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배우려는 태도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께서 오셔서 가르치시는데도 그러했습니다. 교만한 자는 어떤 훌륭한 선생님이 와서 가르쳐도 배우려고 하지 않으나 겸손한 자는 평범한 교훈에도 귀를 기울입니다. 남에게 배울 것이 별로 없다고 생각하는 자는 마음이 높고 교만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겸손한 마음으로 성경을 읽고 듣고 배워야 하겠습니다. 삼 절 보십시다. 대답하여 가라사대 모세가 어떻게 너희에게 명하였느냐? 가로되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 주어 내어버리기를 허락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너희 마음의 완악함을 인하여 이 명령을 기록하였거니와 창조시로부터 하나님께서 저희를, 원문에는 하나님께서 저희를 남자와 여자로 만드셨으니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 아내와 합하여, 전통 본문에는 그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더라. 마태복음의 본문하고 비슷하지요. 모세는 사람이 이혼 증서를 써주어 아내를 내어버리는 것을 허용했습니다. 사람들은 악하여 약한 아내를 학대하고 울리고 마음에 큰 상처를 주고 그를 버리기까지 합니다. 아내를 구박하고 학대하는 남편을 생각하면 여자에게는 차라리 이혼이 낫습니다. 결혼해서 구타당하고 마음과 육체의 고통 가운데 사는 것보다 차라리 혼자 사는 것이 더 낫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이혼은 결혼 제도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의 본래의 뜻에 반대됩니다. 결혼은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한 몸이 되는 것입니다. 결혼한 남녀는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입니다. 그러므로 부부 관계는 인간관계 중에서 가장 밀접한 관계입니다. 그것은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보다 더 친밀한 관계입니다. 부부 관계는 인간관계에 있어서 가장 먼저 고려되고 잘 유지되어야 할 관계이며 다른 무엇에 의해 손상되어서는 안 될 관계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부부의 관계를 사람이 나눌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남편이 아내를 버리든지 아내가 남편을 버리든지 버리는 행위는 옳지 않습니다. 결혼한 사람이 배우자를 사랑하지 않는 것은 죄악입니다. 부부의 사랑은 필수적 의무입니다. 결혼한 자는 서로 사랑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십 절 보십니다. 집에서 제자들이 다시 이 일을 묻자온대 이르시되 누구든지 그 아내를 내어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는 본처에게 간음을 행함이요. 본처에게, 우리는 그렇게 번역했는데 원문에 보니까 그냥 그에게, 그에게. 아, 누구든지 그 아내를 내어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는 그에게, 그에게라는 말은 문맥상의 그것은 본처보다는 다른 데 장가드는 그 상대, 다시 말하면 재혼한 상대를 가리킬 것입니다. 그에게 간음을 행함이요. 간음이라고 하는 것은 결혼한 사람이 부부 아닌 상대와 성관계를 가지는 것을 간음이라고 하죠. 간음이라고 합니다. 넓게는 음행이고, 음행은 합당치 않은 성관계를 다 통틀어서 음행이라고 하고, 특별히 간음 혹은 간통, 간음이라고 하는 것은 결혼한 사람이 자기 배우자가 아닌 사람과 성관계를 가질 때 간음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지금 자기 아내를 내어버리고, 내어버려도 여전히 부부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부를 끊지 않으셨습니다. 내어버리고 다른 데 재혼하면 그 다른 사람하고 간음을 행하는 것이다. 그런 뜻이겠습니다. 그래서 본처에게라는 말보다는 그에게, 그 재혼한 상대에게 간음을 행함이요, 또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데로 시집을 가면 간음을 행함이라. 그렇죠? 이해가 되죠? 그거 다 간음입니다. 그러니까 이혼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은 경우에 할 수 없는 일인데, 그런데 자기가 버리고, 버리니까 그건 이혼과 이혼과 버리고 다른데 결혼을 하면 남자가 그렇게 했든지 여자가 그렇게 했든지 간에 그것은 다 간음을 행하는 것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주의 말씀대로 잘못된 이혼에 근거한 재혼은 간음에 해당하는 큰 죄악입니다. 십삼 절 보십니다. 사람들이 예수의 만져주심을 바라고, 이제 십이 절까지 이혼, 재혼에 대한 말씀을 간단하게 주께서 말씀하신 후에 또 다른 주제가 넘어가지만은 짧, 짧기 때문에 한 좀 몇 절 더 읽어봅니다.
사람들이 예수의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그 데려온 자들을 꾸짖거늘, 전통 본문에 보면 그 데려온 자들을 꾸짖거늘 예수께서 보시고 분이 여겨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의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것임이니라. 원문에 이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임이니라. 것이기 때문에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그런 뜻이겠습니다. 본문은 예수께서 어린아이들을 영접하셨음을 증거하면서 우리에게 겸손함에 대해 교훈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모범대로 어린아이들을 귀하게 여기며 사랑으로 영접해야 됩니다. 그렇죠? 어린아이들을 무시하지 말고, 어린아이들을 또 함부로 또 학대하지 말고 어린아이들을 우리가 귀히 여기며 사랑으로 영접해야 하겠습니다. 어린아이는 비교적 순진하여 무엇을 의심할 줄 모릅니다. 물론 의심하는 아이들도 있겠지만은 대체로 어린아이들은 부모가 가르쳐주는 것을 잘 듣고 또 학교에서 선생님이 무엇을 가르쳐주면 그것을 잘 듣고 그렇게 하는 예, 그런 마음이 있죠. 순진하다고 말해요. 순진한 마음이 있습니다. 그는 배운 대로 믿고 배운 대로 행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손을 씻을 때에 손을 그렇게 다 보독보독 다 깨끗하게 손가락 사이사이까지 비누칠을 잘해서 씻고 또 두 번 씻으면 좋아요. 그렇게 가르쳐주면 어린아이는 아, 그거대로 해서 손을 얼마나 잘 씻는지 다 씻고 또 한 번 더 씻고 그렇게 가르쳐준 대로 원칙대로 잘합니다. 그리고 원칙에 어긋나면 언니들이 만일 원칙에 어긋나게 하면 다 이름을 부르면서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 그렇게 지적도 하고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릴 때의 바른 교육이 매우 중요하고 또 효과적인 것입니다. 그들이 잘못된 그런 모든 편견이나 잘못된 가치관이 그 속에 다 자리 잡기 전에 바른 가치관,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서 가르쳐주신 계명대로 모두가 그것은 옳다고 생각하는 양심이 옳다고 동의하는, 예, 부모를 경외하고 그게 공경하고 남 죽이지 말고 함부로 욕하지도 말고 또 예, 간음하지 말고 도적질하지 말고 또 거짓말하지 않고 또 너무 욕심 부리지 않고, 그것은 아주 정, 인간의 정로입니다. 그것은 뭐 잘못된 것을 세뇌하는 그런 사회주의 공산주의자들의 그런 세뇌 교육하고는 그것은 전혀 다른 것입니다. 잘못된 것을 세뇌하는 것은 아주 악한 것이죠. 그래서 예, 끔찍하게 요새 어린아이들에게 뭐 교육시킨다고 하면서 잔인하게 남 죽이는 교육이나 시키고, 어, 그런 그 공산주의자들, 사회주의자들의 끔찍한 그런 간혹 그런 얘기들을 우리가 에, 에, 뉴스에서 보게 되면, 아, 저자들이 어릴 때부터 저렇게 에, 악한 그런 마음들을 음, 심어주려고 그렇게 하는가. 저 참 못된 것이다. 바른 도덕성을 심어주지 아니하고 그들의 잘못된 사고방식에 가지고 갖다가 나쁜 마음들을 어릴 때부터 심어주려고 하면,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비난하고 비평하는 것입니다. 바른 도덕성이 심어지기도 전에, 옳고 그른 것을 판단하기도 전에 아무개는 틀렸다, 예. 미제국주의는 무슨 예를 들면 나쁘다, 또 혹은 뭐 아무개 정권은 아주 나쁜 것이다, 또 뭐 부자들, 재벌들은 나쁘다, 이런 것들을 어릴 때부터 심어주면 그거는 사회주의 교육시키는 거죠. 그것은 잘못된 세뇌교육입니다. 그것이 나쁘다는 것도 어른들에게도 그 틀린 사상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어린아이에게 주입하는 그것이야말로 나쁜 세뇌교육이지만은 그것이 아니고 바른 부모 공경하고 남 죽이지 말고 간음하지 말고 도적질하지 말고 거짓 증거하지 말고 욕심 부리지 말고, 그거는 모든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양심이 그것을 긍정하는 바른 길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보이는 길이고, 그래서 하나님 경외하고 도덕성을 가지는 것을 어릴 때부터 바르게 잘 교육하면 아이들이 그래도 생각이 반듯한 기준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참 중요합니다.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다. 이런 자, 예, 순진한 아이들과 같은 마음가짐, 바른 것을 배우면 그대로 그것을 잘 받아서 그렇게 실천하려고 하는, 믿고 실천하려고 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는 자들의 마음가짐이 어린아이들과 같이 순진해야 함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제 세월이 지나서 자꾸 어른이 되면 잘 사람의 말을 믿지도 않고 또 생각이 너무 복잡하고 그렇게 합니다. 사람들은 어른이 되면 생각이 복잡합니다.
그래서 대화가 어떤 데는 잘 안 되고 대화를 해도 그것을 왜곡시키고 또 자기 나름대로 그것을 해석하고 하는 일들이 없지 않습니다. 물론 모든 사람이 그런 것은 아니지만 십오 절 보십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받든다 라는 말은 그냥 영접한다, 받는다 그 말입니다. 리시브입니다. 리시브. 받들지, 어린아이와 같이 영접하지 않는 자는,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 어린 아이들을 안고 저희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신다. 예수께서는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 같이 영접해야 들어갈 수 있다. 어린아이들이 말씀을 들으면은 그냥 다 그대로 잘 순진하게 그것을 듣고 받는 것처럼, 아, 그렇습니까? 하고 잘 배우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영접하고 받아들여야 들어갈 수 있다. 그 어린아이들을 안으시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셨습니다. 우리 어른들은 성경 말씀을 복잡하게 생각하여 의심하지만 어린아이는 성경에 증거된 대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순진하게 믿고 따릅니다. 천국에 들어갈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 천국 복음을 어린아이들 같이, 어린아이들 같이 순전한 마음으로, 순진한 마음으로 받고 믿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교훈을 좀 정리해 보십시다. 짧은 본문이지만은 여러 가지 교훈의 내용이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첫째로, 첫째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인간관계 중에서 부부의 관계를 매우 중요하게 여기셨음을, 여기심을 알고 죽을 때까지 그 관계를 잘 지키고 유지해야 합니다. 결혼한 부부는 서로를 위하고 서로 존중하고 아끼며 진심으로 사랑해야 합니다. 자기 것보다 남의 것을 더 좋게 여기는 그런 생각을 사람들이 혹 가질 수 있지만은 그러나 그것은 옳지 않습니다. 자기 것이 더 귀한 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런 남편 또 아내, 우리에게 주신 것을 귀히 여길 줄 알아야 하겠습니다.
부부의 사랑은 필수적인 의무입니다. 그래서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고 반드시 결혼을 하는 순간 결혼한 자는 이제 상대에 대한 의무가 생기고 내가 한 여자를 혹은 한 남자를 끝까지 사랑하리라. 예, 끝까지 사랑하리라. 예. 그가 나를 저버리고 떠나가는 것은 할 수가 없죠. 예. 그것은 버리고 떠나가는 것을 어떻게 막을 수가 있습니까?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해도 말 안 듣고 버리고 다른 사람 좋다고 가버리면 가겠죠. 그것은 합당한 이혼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합당한 이혼이 돼요. 그러나 그렇지 않고, 예, 웬만큼 좀 부족이 있다고 해서 그렇게 뭐 성격 차이, 성격이 맞지 않느니, 아니, 성격은 다 안 맞지, 맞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서로 자라난 배경이 다르고 타고난 기질이 조금씩 다른데 성격 맞는 사람은 맞춰가는 것이지. 그러니까 성격이 맞지 않는다든지 또 뭐 몸이 아프다든지 다른 어떤 핑계를 대면서 이혼을 하는 것은 그것은 정당화될 수가 없습니다. 둘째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옳지 않은 이혼과 재혼을 죄악으로 간주하시고 그 행위와 폐해들을 미워하심을 알고 그것을 극히 조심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혼을 미워하시고 또 잘못된 이혼에 근거해서 재혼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혼과 재혼이 점점 많아지는 현대 사회에서 우리는 결혼 서약을 지키고 이혼을 매우 조심해야 하고 부당한 재혼도 조심해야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이 진리를, 이 교훈을 마음에 두고 우리와 우리 자녀들에게 교훈하고, 예. 너무 쉽게 이혼하고 또 쉽게 재혼하는 오늘 시대의 풍조는 그건 세상입니다. 멸망할 세상의 풍조이고, 예, 그리스도인의 풍, 예, 그런 생활 규칙하고는 다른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극히 성경이 부득이한 이혼도 허용하는 줄 압니다. 그래서 부득이한 이혼, 상대가 정말 간음을 행했거나 또 상대가 나를 버리고 떠나갔거나 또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상대가 너무 상대를 구박하고 학대를 하거나 매일 구타하거나 그러면 저 같아도 그는 이혼하세요. 이혼해서 차라리 혼자 사세요. 그렇게 하고 싶은 그런 상황이 있어요. 그런데도 계속 맞으면서 사세요. 그렇게 하기에는 너무 인간적으로 어려, 어려운 안타까운 상황이 없지는 않지만은, 그래서 그런 아주 특별한 그런 경우들, 예, 그런 그 경우에 하나님 앞에서 양심적으로 이혼이 합당하다고 생각되는 경우가 있다고 생각하지만은, 그러나 매우 신중하고 조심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이혼이 되고, 미워하시는 이혼을 했을 때는 재혼도 하나님 앞에서 미워하는 재혼이 되고 말 것입니다. 셋째로, 우리는 어린아이들이 천국 백성의 모습을 지닌 자들로 알고 주님의 모범대로 어린아이들을 사랑으로 영접하며 무시하지 말고 귀하게 여기며 인격적으로 대해야 하겠습니다. 한 명의 영혼의 가치가 매우 크다. 그걸 알고 어린 영혼들을 무시하는, 어른이라고 애들은 절로 가, 애들을 무시하고 그러지 말고, 마음 함부로 상하게 함부로 말도 그렇게 거칠게 하지 말고, 어린아이들과 눈높이를 맞추듯이 어린아이의 생각을 좀 이해하고 같이 좀 이렇게 몸을 낮추어서 같이 어린아이들과 눈도 맞추고 그들의 생각을 같이 좀 공유해 보려고 하는 그런 마음가짐이 필요하다. 넷째로, 우리는 하나님과 주 예수님의 말씀, 곧 성경 말씀을 어린아이처럼 겸손하고 순진하게 듣고 받고 믿고 그 교훈을 순종해야 할 것이다. 그 주의 교훈입니다. 그게 겸손함입니다. 어린아이 같은 순진한 마음을 가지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들을 때에 비평적으로 저를 어떻게 해서 내가 좀 꼬투리를 잡고 흠을 잡나, 그런 마음, 그런 마음을 절대로 갖지 말고, 누가 설교를 하고 어떤 좀 부족한 사람이 설교를 할 때에도 그것을 설교자로 하나님이 그를 세우셨다고 할 때에는 귀히 여기고 그 말씀을 들어보려고 하고, 거기에서 한두 가지라도 하나님이 저를 통하여 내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가 생각하면서 받는 겸손한 마음, 순진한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고 믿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부부의 관계를 귀히 여기고 주님 그 의무를 다하여 배우자를 사랑하는 그 의무를 잘 감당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잘못된 이혼, 잘못된 재혼이 너무 많은 현대사회 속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우리가 바르게 이 복잡한 세상을 살지만은 우리는 마음에 양심의 거리낌이 없이 바른 길 가도록 힘쓰는 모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어린아이들을 사랑하고 영접하고 또 우리에게도 어린아이와 같은 순진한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또 따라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